위대한 탐정 네이트, 사라진 깡통을 찾아서. 작가 마저리 와이먼 세메트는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위대한 탐정 네이트 시리즈로 유명해졌습니다. 작품으로는 위대한 탐정 네이트 잃어버린 열쇠를 찾아서, 꼬마 명탐정 네이트 등이 있습니다. 난 위대한 탐정 네이트, 중요한 사건을 맡아 해결한다. 오늘 공원에서 가장 영리한 애완동물을 뽑는 대회에 나갈 예정입니다. 내가 기르는 개 질퍽이가 가장 영리합니다. 그리고 가장 지저분합니다. 나는 강아지용 샴푸와 팬케이크 만들 재료를 사러 슈퍼마켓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는 길에 로자몬드네 집 앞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지만 로자몬드는 워낙 별나서 이상한 게 당연했습니다. 물건을 꺼내기도 전에 로자몬드가 전화를 했습니다. 가장 영리한 애완동물에게 수여할 상을 만들었는데 그만 없어져 버렸다고 했습니다. 상은 다 먹은 빈 참치 깡통에다 금색 페인트로 가장 영리한 친구라고 큼지막하게 쓴 것입니다. 한 시간 후에 대회가 시작되고 못 찾으면 대회가 취소됩니다. 나는 로자몬드네 집으로 가서 상이 있었던 곳을 먼저 봅니다. 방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애니는 송곳니를, 핍은 앵무새를, 필리는 쥐를, 올리버는 뱀장어를, 클로드는 돼지를 데리고 대회에 참가 신청을 하려고 왔었다고 합니다. 애완동물을 키우지 않은 에스메랄다만 혼자 왔고 갑자기 송곳니가 돼지를 쫓기 시작하면서 방을 엉망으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로자몬드는 참치 깡통을 금색 페인트가 잘 마르도록 창턱에 올려놓았었다고 말했습니다. 금색 페인트 자국을 찾았지만 전혀 흔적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질퍽이가 코를 킁킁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질퍽이에게 생선 냄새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방 안에서 발견할 수 없었고 밖으로 나가 찾았지만 없었습니다. 나는 방에 있었던 친구들을 찾아갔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면 돼지의 뱃속일 수도 있었습니다. 난 돼지의 입을 들여다보고 깡통을 삼키지 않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혼자 왔던 에스메랄다를 찾아갔습니다. 에스메랄다는 송곳니가 오른쪽을 유리창 쪽으로 대고 있었고 꼬리를 이리저리 휘둘렀다고 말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단서였습니다. 서둘러 애니의 집으로 가서 송곳니를 봤습니다. 송곳니의 꼬리에 금색 페인트가 묻어 있었습니다. 바깥쪽으로 떨어진 게 틀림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보도 위를 꼼꼼히 살펴봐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질퍽이와 난 일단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질퍽이가 장바구니에 코를 대고 킁킁댔습니다. 난 장바구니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어쩌면 누군가 자신도 모르는 채 깡통을 집으로 가지고 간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난 위대한 탐정 네이트. 마침내 사건이 해결됐음을 깨달았습니다. 질퍽이 녀석이 이미 사건을 해결한 후였습니다. 장바구니 속에 페인트가 칠해진 참치 깡통이 있었습니다. 질퍽이는 가장 영리한 애완동물로 뽑혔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추리. 추리소설의 재미는 추리입니다. 읽는 이는 이야기에 나온 단서를 가지고 탐정과 함께 추리를 합니다. 자신의 추리가 탐정의 추리와 같은지 살피고 이야기에 미흡한 추리 과정도 찾아내곤 합니다. 어린이들이 추리 활동을 즐겨한다면 자연스럽게 논리적 능력도 향상됩니다. 좋은 탐정 소설은 이야기의 추리 과정이 타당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다면 대상 연령의 아동들이 동의할 만한 구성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이야기에 나온 근거와 추리를 찾고 정합성을 갖는지 살펴봅니다. 질문. 네이트는 돼지가 깡통을 삼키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렇게 믿는 근거는 무엇인가요? 에스메랄다의 말은 매우 중요한 단서였습니다. 네이트는 에스메랄다의 말에서 무엇을 추리했나요? 송곳니의 꼬리 오른쪽에 페인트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네이트는 깡통이 창밖으로 떨어졌다고 추리했습니다. 왜 그렇게 추리했을까요? 깡통은 창밖으로 떨어졌지만 밖에는 깡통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깡통에 관해 무엇을 추리할 수 있을까요? 네이트는 집에 돌아와 추리를 통해 마침내 사건이 해결됐음을 깨달았습니다. 네이트는 자신의 장바구니에 있다는 것을 어떤 추리 과정을 거쳐 알아냈을까요? 질퍽이는 어떻게 깡통을 찾아냈나요? 질퍽이도 추리를 한 것인가요? 왜 그런가요? 네이트처럼 추리를 한다면 깡통을 반드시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면 이유는 무엇인가요? 의미를 찾는 질문, 영리함. 질퍽이는 가장 영리한 애완동물로 뽑혀 상을 받았습니다. 뱀장어는 뒤로 헤엄치는 묘기를 보여주었고, 송곳니는 송곳니로 부리는 우스꽝스러운 재주를, 고양이들은 로자문드의 명령에 따라 털을 날렸으며, 쥐는 숨겨져 있던 치즈를 찾아내는 재주를 보였습니다. 다들 멋진 재주를 보였지만 질퍽이가 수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질퍽이는 참치 냄새를 맡고는 깡통이 장바구니에 있다는 것을 찾아냈습니다. 쥐 역시 숨겨진 치즈를 찾긴 했지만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있었습니다. 어린이도 어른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영리한 사람이 있습니다. 단순히 암기하거나 기술을 익히는 것보다 논리적으로 생각을 전개해 나갈 때 우리는 영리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질문. 질퍽이가 다른 동물보다 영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동물 중에서 어떤 동물이 영리하나요? 이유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아는 사람 중에서 누가 영리한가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 영리하다라고 말하나요?